저는 오늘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신약성경 구십오 페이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이 절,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아멘 합시다. 아멘. 저는 오늘 진정한 은혜의 새 역사는 무엇인가? 진정한 은혜의 새 역사는 무엇인가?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의 어떤 본문을, 본문을 읽을 때 중요한 한 가지 원칙은 그 특정한 본문만이 아니고 앞뒤의 문맥과 전체 흐름도 살펴봐야 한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오 장의 이 본문은 시몬 베드로를 비롯한 갈릴리 호숫가의 바다의 몇몇, 몇몇 어부들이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들로 부르심을 받는 장면입니다. 무리가 막 예수님께 몰려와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전하는 말씀을 들으려고 했는데 예수님은 게네사렛 호수, 즉 갈릴리 호숫가에 서 계시다가 거기에 있던 두 척의 배 중에 하나의 배에 오르셔서 저 육지로부터 조금 뛰어달라 이렇게 청하신 후에 거기 호숫가의 무리를 향해 말씀을 전하셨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배는 누구의 배냐? 바로 시몬의 배였습니다.
왜 하필 시몬의 배에 예수님이 오르셨던 걸까요? 물론 그 이유는 예수님이 시몬에게 행하실 특별한 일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대답할 수도 있지만, 우리 예수님은 그냥 무작정 아무 배나 이렇게 오르신 게 아니라 이미 안면이 있고 친분이 있는 시몬의 배를 택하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 문맥을 보면, 앞을 보면 누가복음 사 장 끝부분에 다음과 같은 특별한 치유의 기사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삼십팔 절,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자, 이 장면을 보면 예수님은 누구의 집에 가십니까? 시몬의 집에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시몬의 장모님이 예, 중한 열병을 고통당하고 있으니까 열병에서 즉시 치유해 주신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어부 시몬은 자기 집에서 가장 가까이에서 생생하게 예수님이 사랑하는 장모님의 큰 질병을 치유해 주시고 위기에서 구출해 주시는 것을 생생히 체험을 했습니다. 주님 바로 옆에서 어이구, 우리 장모님 열병이 나았네, 이걸 본 거예요. 그 다음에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다 데리고 나오자 예수님은 일일이 손을 얹어 그들을 모두 고쳐주십니다. 이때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떠나가는 거예요. 귀신들이 붙어있다가 예수님이 기도하니까 막 떠나가요. 그러면서 귀신이 막 말하는 게 뭐냐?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막 소리를 지르는데 주님이 조용히 해. 예? 그렇게 꾸짖, 꾸짖습니다. 그 모든 일들도 시몬이 함께 보았을 겁니다. 그리고 시몬은 예수님이 자기 배에 찾아오셔서 올라타신 후에 호숫가로부터 좀 떨어진 그 상태에서 많은 무리에게 말씀을 전하실 때 그 모든 주님의 귀한 말씀을 바로 옆에서 배 안에서 가장 똑똑하게 들었을 겁니다. 그 전날 밤 시몬은 동생 안드레와 또 동업자인 야고보 요한 형제와 함께 고기를 잡으려고 밤이 새도록 열심히 그물질을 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채 아침을 맞이하여 마음이 허탈하고 지친 몸을 가지고 그물을 싣고 있는 거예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 어떡하냐? 그런데 예수님이 갑자기 오셔서 시몬의 배에 딱 오르셔서 자, 배를 좀 호숫가로부터 떨어뜨려 달라 하신 다음에 온 집회에 있는 많은 사람에게 말씀을 전하시는 게 아닙니까? 그러니 시몬은 그 모든 말씀을 원튼 원치 않든 다 옆에서 들어야 했는데 이것도 사실은 큰 은혜가 임하는 현장인 거예요. 자, 군중에게 말씀을 다 전하신 예수님, 이제 시몬을 돌아보시면서 특별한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거는 호수 깊은 데로 지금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이 명령인 거예요. 시몬, 호수 깊은 데로 가라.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여러분이 설교를 많이 들었잖아요. 이 설교를, 이런 설교를. 갈릴리 호수는 고기를 잡는 시간이 밤입니다. 낮에는 고기가 안 잡힌대요. 밝아서. 그래서 밤에 고기를 잡으려고 그랬던 거고, 더구나 낮 시간인데 깊은데 거기는 그물 던지는 거는 절대로 어부들이 하지 않을 어리석은 짓이. 아예 말도 안 돼. 그거 뭐 고기가 잡혀요? 그렇게 반응하게 되는 명령이 뭐냐? 깊은데 낮에 그물을 던져라. 그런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시몬은 즉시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고, 그 순종의 결과는 놀라운 성공과 축복을 가져오는 기적의 체험이었습니다. 오 절에서 칠 절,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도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예, 밤새 기진하도록 수고했으나 피라미 새끼 한 마리, 예, 못 잡은 시몬. 예수님 말씀 듣고 순종하자마자 여러분 그물이 찢어지도록, 예, 그래서 자기 배만 가득 채우는 게 아니라 동료의 배까지 가득 채워서 이 배가 거의 물에 가라앉게 될 정도. 예? 배가 하도 고기를 실으니까 이제 막 물하고 거의, 예? 그렇게 가라앉은 거예요. 그 정도로 여러분 전무후무한 성공과 축복을 거둔 거예요. 이거는 두말할 필요도 없이 큰 은혜죠. 그러니까 지금 시몬이 많은 은혜를 지금까지 입었어요. 그렇지만 지금까지 장모님의 중한 열병이 치유되고 수많은 다른 병자들이 고침을 받고 귀신들이 떠나가는 걸 목격을 하고 예수님 무리에게 전하는 하나님 말씀을 가장 생생히 가까이서 들었으며 또 빈 배가 물고기로 가득 채워지는 성공 축복을 얻은 지금까지 이 모든 은혜보다 더 크고 깊은 은혜는 뭐냐? 그거는 바로 그 다음 장면에서 시몬에게 임하는 놀라운 새로운 은혜라는 사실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더 큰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이를 보고 물고기가 가득 잡혀서 막 이, 이걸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잡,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가 안 돼요. 깊은 데서 그물을 던져라. 근데 순종을 하자 자기의 배와 동료의 배까지 가득 채워 거의 잠기게 될 만큼 많은 물고기가 잡힌 걸 목도했을 때 여러분, 어부 시몬은 아싸 만세 할렐루야 환호하며 예수님 thank you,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많이 도와주세요, 우리 같이 동업해서 윈윈해요. 분주해지는 게 아니라 들떠서 어쩔 줄 모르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이걸 딱 봤을 때 오히려 시몬은 형언할 수 없는 크나큰 거룩한 두려움의 압도가 되는 거예요. 두려움이 밀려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예수의 무릎 아래 꿇어 엎드립니다. 그러면서 그가 예수님께 고백하는 말이 뭐냐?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여러분, 앞서 시몬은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 근데 이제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심히 많은 물고기가 잡힌 것을 보았을 때 시몬은 어? 자기 앞에 계신 이분을 선생님, 랍비가 아니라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오, 제발 나를 떠나주세요. 나는 당신의 임재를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당신 앞에 머물 수가 없습니다. 나는 그렇게 설 수 없는 존재입니다. 심히 악하고 추한 죄인이고 당신은 너무나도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감당이 안 됩니다. 떠나주세요. 자백하며 두려워 어쩔 줄 몰라 했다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거예요. 이 장면은 우리가 주일날 보았던 이사야의 그러한 성전에서의 장면과 일치합니다. 성전에 들어간 이사야, 영안이 열리자. 아멘. 영안이 확 열리니까 높이 들린 그 영광의 주의 보좌를 보았을 때 죄를 깊이 깨닫고 자백을 했습니다. 예? 나는 부르짖었다. 이사야가 말합니다. 재앙이 나에게 닥치겠구나. 이제 나는 죽게 되었구나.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인데 입술이 부정한 백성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 왕이신 만군의 주님을 만나 뵙다니. 이사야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뭐라고 하는 뭐냐? 나는 이제 죽게 됐구나. 망했구나. 나는 어찌할꼬? 이러는 거예요. 어부 시몬은 여러분, 그 전에 장모님의 중한 열병이 치유되는 기적을 바로 옆에서 목격했고 수많은 다른 병자가 고침받고 귀신 떠나간 거 보았지만 그걸로 그 인생이 근본적으로 바뀌지 않았습니다. 장모님이 치유됐다고 시몬이 바뀌지 않는 거예요. 귀신들이 떠나갔다고 시몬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또 시몬이 자기 옆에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예수님의 메시지를 귀로 다 들었지만 그렇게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는 마음 중심이 바뀌지 않습니다.
아무리 설교를 많이 들어도 마음이 바뀌지 않아요. 깊은 데 그물을 내리는 순종으로 많은 물고기를 잡는 성공과 축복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외적인 성공과 축복이 시몬을 변화시키는 게 아닙니다. 고기를 많이 잡았으니까 시몬이 변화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로 놀라운 은혜의 깊은 역사는 따로 있다. 우리가 경험해야 하는 진짜의 은혜는 따로 있다. 그거는 바로 시몬에게 여러분 영안과 영적 감각이 열려졌어. 아멘. 시몬이라는 사람의 마음에 있는 영의 눈이 열려지고 영적 감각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놀라운 눈에 보이는 기적 배후에서 빛나는 예수님이 진정으로 누구신지, 눈앞에 계신 이 예수님, 기적의 주인공인 예수님이 누구신지, 또 그런 예수님 앞에서 자신이 진정으로 얼마나 추하고 예, 악하고 어둡고 패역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시몬 베드로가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세리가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성경을 보면 이렇게 뭐가 흘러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에 임하는 진정한 새 은혜는, 그러니까 내가 철저히 여러분 죄인인 것을 깨닫고 숨김없이 자백하는 참된 회개 은혜다. 이거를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은혜는 뭐냐? 내가 죄인인 걸 아는 거예요. 그런 심령이 상한 심령, 그런 심령이 깨진 심령인 거예요. 겸비하고 가난한 심령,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거를 하나님이 가장 기뻐 받으시는 제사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세요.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했잖아요. 근데 당신의 마음이 어떠냐 이거예요. 내가 마음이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려야 받으시는 거지, 교만한 마음, 세상 걸로 가득한 마음을 가지고 찬양만 하고 뭐 폰만 잡는다고 예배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새로운 위대한 일을 행하려고 준비하는 이 중요한 마지막 때에 더욱더 자기를 깨뜨리고 회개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데 힘쓰는 지혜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지혜는 뭐냐? 자기를 바꾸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지혜는 뭐냐? 세상에 속지 않는 거예요. 세상이 하는 걸 따라가는 게 지혜가 아니에요. 세상적으로 똑똑한 사람 되지 마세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당신은 버림받습니다.
세상 앞에 바보가 되세요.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자가 되세요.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아멘. 누가 이렇게 하면 돈 많이 벌 수 있어, 남 좀 속이면 부자 될 수 있어, 쳐다보지도 마요. 악은 쳐다보지도 마요. 건들지도 말라는 거예요. 마음을 두지 말라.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억지로 물론 회개는 안 됩니다. 회개하세요. 어떤 분이 그럴 거예요. 누가 안 하고 싶어요? 회개가 안 돼요. 예. 눈물이 안 나오는데 쥐어짜라, 쥐어짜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그런 적이 있어요. 예? 중학, 중학생 때 부흥회를 하는데 다 울고 난리가 났네요. 예? 근데 난 눈물이 안 나와. 그래가지고 벽에다 막 머리를 박았어요. <laughs> 아프더라고요. 혹도 나고. 근데 선생님이 그래서 이게 아, 서러워가지고 이게 내가 뭐 하는 짓이냐, 눈물이 막 핑 도는데 선생님이 오더니 아이고 은혜 많이 받는구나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때 울음이 터져버렸어. 으, 울어버렸어. 근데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죠. 아이고 그렇게 네가 회개하고 싶어 하는구나. 근데 억지로 눈물을 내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막 감정을 요동시켜가지고 말 잘하는 사람이 눈물을 흘리게 만들고 그거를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어쨌든 그러나 더 진실해지고 겸비한 마음을 갖기 위해서 내가 내 마음의 내적인 저항을 풀고 고집을 꺾어야 돼요. 아멘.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런 마음 가지면 안 돼요. 예? 한번 하, 하려면 해봐. 이런 마음이 아니고 겸비. 내 마음에 뭐가 저항이 있다. 이거를 풀려고 해야 돼요. 내 뭐가 자꾸 부딪힌다. 말씀을 듣는데 듣기가 싫다. 그러면 이 마음을 꺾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뭐라 하냐? 오 하나님, 주 예수님, 저 참되게 저도 회개하고 싶어요. 예수님의 빛 앞에서 주님, 내 속에 있는 모든 게 드러나서 영적 청소 수술이 일어나기를 원해요. 원해요. 아멘. 원하셔야 돼요. 남이 해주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을 지는 거예요. 새 일을 행해 주세요. 가장 먼저 내 안에서 행해 주세요. 나의 가장 깊은 곳을 만져주세요. 나를 다뤄주세요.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예, 따르고 섬기게 해주세요. 계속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지혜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이 완전한 걸 원하는 게 아니라 나오라 이거예요. 예, 성령께서 특별히 오늘 성령 축제에 회개의 영으로 좌정하고 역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회개가 먼저인 거예요. 능력 받을 생각하지 말고 회개부터 해야 돼요. 아멘. 회개 안 하고 능력 받으면 나쁜 놈 돼요.
악한 자가 돼요. 하나님 나라를 훼방하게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이사야의 회개, 시몬의 회개와 같은 참된 회개 역사가 계속 일어나는 게 진정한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 내 마음을 드립니다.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자에게 오히려 하나님은 더 가까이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떠나가시나요? 아니요. 그를 부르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데리고 간다. 너는 사람을 취하리라. 이제는 고기잡이 하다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인생들을 구원하는 나의 도구가 될 것이다. 아멘. 베드로를 끌어당기시는 거예요. 나는 죄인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뭡니까? 시몬이 또 동료들이 그 가득 잡힌 고기와 배와 다 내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는 거예요. 아멘. 그 가득 잡아서 이거 내 거야 이러는 게 아니라 다 필요 없어. 나는 주님을 따르겠나이다. 새로운 인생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여, 영적으로 중요한 이때 회개의 새 역사, 사명의 새 역사로 연결되는 은혜의 풍성함을 향해, 아멘. 이전의 자리가 아니라 갈릴리 호숫가가 아니라 이제 주님이 이끄시는 새로운 길로 힘있게 나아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영원한 의로움과 승리의 원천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